화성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음, 되게 큰 경기장이어서 그런가 엄청 멋있습니다. 오, 멋있는데. 안녕하세요.
네, 앞에 음료 하나씩 받아가세요.
우와. 완성. 일단은 들어가 봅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the new. Rewind, take it out of cue. Innocence can be a young man's game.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 I wish I knew how much I Missed, I know
저렴하지 않으면 누가 만들어도 맛있습니다.
that we're all screwed when we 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s.
그 맵과 사진을 휴대폰으로 촬영.
I like to be way more patient. Stay up, I feel so outdated. How can we look the other way? Sun is out, but the sky is gray. What would happen if I took a chance? It's always hard at first glance. I don't wanna, but I know I gotta do it. The truth is hard to swallow. I think I'll chew it.
네, 원피들 오늘 정말 잘 봤습니다. 오늘 선물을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퀴즈를 드리는데 그 퀴즈의 정답을 맞추시면 오늘
I wish I knew how much I missed. I know
세 번째 원피들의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카메라가 있으니 카메라 살짝 바라봐 주시면 어디서 오셨어요?
when we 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s. I wish I knew
용인시 수지구에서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how much I missed.
네, 보여주세요. 자, 역대 예신 자, 정답은?
I that we're all screwed when we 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s. I wish I knew.
교체 시간 좀 드릴게요. 특별 요원 교체 시간 좀 드리겠습니다. 이명현, 120 김성수, 9번 오지영, 10번 박정아, 11번 최선아, 12번 박정현. 공을 짚는 공인데요. 본인에게 날아오는 공만 안전하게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선수들 지난 경기 멋지게 화이팅! 타임아웃 IBK 배구단의 작전 타임. 함께 춤추고 그대로 한 번 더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춤을 추시면 모두 적합하게 바라봐 주시고요. CF 속에 조승규 선수의 캐릭터가 나오는데 몇 번 나오는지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CF 보여주세요.
사람들은 말한다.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응원은 여기까지 받았지. 실력 있는 기업들이 자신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분야별 전문가들의 맞춤형 컨설팅 함께할 동료 찾아드릴게요. 아이원잡. 우수한 기술이 사라져서는 안 된다. M&A.
판독 결과 노터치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아쉬운 순간이지만 이럴 때 전광판에 아이디 계정이 표출되고 있습니다. RY 땡땡땡 NG 한 분 축하드리겠고요. 당첨 인포데스크로 가셔서 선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 축하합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비디오 판독이 진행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자, 여러분 다시 따라가면 됩니다. 누가 보면 진 줄 알겠어. 다시 한번.
황민경 선수가 오늘 역대 14번째 3천 득점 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경기로 다시 역전 우승을 제가 서 있는 곳부터 하이파이브를 할 예정입니다. 손만 내밀어주시고 선수들이 지나가면서 하이파이브 방향으로 손을 내밀어주시고요. 하이파이브 출발합니다. 자, 우리 표승주 선수와 신연경 선수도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 참여해주셔서 너무